오늘 묵상할 말씀은 욥기서 십오 장 십칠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으로 계속 가르치는 엘리바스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악인의 종말에 대한 엘리바스의 가르침에 대해서 십칠 절서부터 보겠습니다. 내게 가르쳐 줄 것이 있으니 들어보아라. 내가 배운 지혜를 네게 말해주겠다. 이것은 내가 지혜로운 사람들에게서 배운 것이고 지혜로운 사람들도 자기 조상에게서 배운 공개된 지혜다. 그들이 살던 땅은 이방인이 없는 땅이고 거기에서는 아무도 그들을 곁길로 깨어내서 하나님을 떠나게 하지 못하였다. 악한 일만 저지른 자들은 평생 동안 분노 속에서 고통을 받으며 잔인하게 살아온 자들도 죽는 날까지 같은 형벌을 받는다. 들리는 소식이라고는 다 두려운 소식뿐이고 좀 평안해졌는가 하면 갑자기 파괴하는 자가 들이닥치는 것이다. 그런 사람은 어디에선가 칼이 목숨을 노리고 있으므로 흑암에서 벗어나서 도망할 희망마저 가질 수 없다. 날짐승이 그의 주검을 먹으려고 기다리고 있으니 더 이상 앞날이 없음을 그는 깨닫는다. 재난과 고통이 공격할 준비가 다 된 왕처럼 그를 공포 속에 몰아넣고 칠 것이다. 욥의 친구들은 세 사람이 돌아가면서 욥을 정죄하는데 욥이 죄를 회개하지 않으면서 하나님께 불만을 터뜨림에 대해서 거룩하신 하나님을 알지 못하니 계속해서 더러움에 빠져 있어 하나님도 이제는 욥을 믿지 않는다고 공박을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친구들의 말에 욥은 너희만 지혜롭느냐며 반박하고 세 친구들에게 너희들만큼 나도 알며 너희만 못하지 않는다고 자신을 변호하며 당당하게 친구들의 무지함에 대하여 대항하는 말을 합니다. 그리고는 하나님께 자신은 이제 죽음이 가깝고 하나님의 뜻이라면은 조용히 입을 다물고 죽을 각오도 한다고 말하지만은 사실 또 다른 마음은 하나님께서 이제라도 자신을 치시는 손을 거두어 주시길 간절히 바라는 마음을 갖고 호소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너무나도 괴로운 고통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왜 지푸라기 같은 자신을 공격하시냐고 어쩔 수 없이 원망의 말을 쏟아내기도 합니다. 이러한 욥의 말을 들은 친구 중 가장 연장자인 엘리바스는 연장자가 더 지혜롭다는 일반적인 인식에 근거를 두어 두 번째로 입을 열어 욥을 정죄하며 훈계합니다. 그는 욥이 궤변을 늘어놓고 있으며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전혀 없고 죄를 뉘우칠 줄 모르고 입을 부추겨 혀로 간사한 말만 늘어놓는다고 정죄의 말을 쏟아놓는 것이에요. 엘리바스는 자신이 조상들로부터 배운 지혜를 가르치겠다며 욥에게 자기 말을 들으라 합니다. 그는 십이 절 그 육 절에서 욥이 한 말이 있잖아요. 강도들은 제 집에서 안일하게 지내고 하나님을 멸시하는 자들이 도리어 평안하다는 그 욥의 말에 거칠게 거역하는 말들을 합니다. 악한 일만 저지른 자들은 평생 동안 분노 속에서 고통을 받으며 잔인하게 살아온 자들도 죽는 날까지 같은 형벌을 받는다. 들리는 소식이라고는 다 두려운 소식뿐이고 좀 평안해졌는가 하면은 갑자기 파괴하는 자가 들이닥치는 것이다. 그런 악인에게는 칼이 목숨을 노리고 있으므로 흑암에서 벗어나서 도망할 희망마저 가질 수 없다며 결국은 악인은 재난과 고통이 공격할 준비가 다 된 왕처럼 공포 속에 몰아넣고 친다고 그렇게 악인의 비참한 결과에 대해서 말합니다. 그리고는 그 모든 고난을 당하는 것이 악인이 전능하신 하나님을 우습게 여기며 대항한 탓이 아니겠냐고 욥이 하나님을 향하여 고통을 호소한 마음을 전혀 이해하지 못한 채 비난하는 말을 완곡하게 돌려서 말하는 것입니다. 그는 진정 욥이 악인이라도 되느냐? 악인에 대한 심판을 위협하듯이 말합니다. 그는 친구의 고통은 아랑곳하지 않고 정의라는 칼을 들어 병들어 죽어가는 친구 앞에서 휘둘러 대는 것과 같습니다. 이들의 논쟁은 결국 감정 싸움으로 치닫는 것 같은 상황을 만들어내고 있어요. 적용 질문입니다. 나는 맞고 너는 틀렸다는 생각으로 내가 굴복시키려고 하는 사람은 누구인가요? 가족이나 지체에게 조언한다는 명목으로 그를 악인이나 포악자로 몰아가지는 않습니까? 둘째 단락입니다. 하나님께 대항한 결과를 설명하는 엘리바스. 이것은 모두 그가 하나님께 대항하여 주먹을 휘두르고 전능하신 분을 우습게 여긴 탓이 아니겠느냐? 전능하신 분께 거만하게 달려들고 방패를 앞세우고 그분께 덤빈 탓이다. 비록 얼굴에 기름이 번지르르 흐르고 잘 먹어서 배가 나왔어도 그가 사는 성읍이 곧 폐허가 되고 사는 집도 폐가가 되어서 끝내 돌무더기가 되고 말 것이다. 그는 더 이상 부자가 될 수 없고 재산은 오래가지 못하며 그림자도 곧 사라지고 말 것이다.
어둠이 엄습하면 피하지 못할 것이며 마치 가지가 불에 탄 나무와 같을 것이다. 꽃이 바람에 날려 사라진 나무와 같을 것이다. 그가 헛것을 의지할 만큼 어리석다면 악이 그가 받을 보상이 될 것이다. 그런 사람은 때가 되지도 않아 미리 시들어 버릴 것이며 마른 나뭇가지처럼 되어 다시는 움을 틔우지 못할 것이다. 익지도 않은 포도가 마구 떨어지는 포도나무처럼 되고 꽃이 다 떨어져서 열매를 맺지 못하는 올리브 나무처럼 될 것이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무리는 이렇게 메마르고 뇌물로 지은 장막은 불에 탈 것이다. 재난을 잉태하고 재앙만을 낳으니 그들의 뱃속에는 거짓만 들어있을 뿐이다. 계속해서 욥을 가르치고자 하는 엘리바스는 욥이 하나님을 향하여 고통스러운 자신의 마음을 토설하며 고난을 이기지 못하여 하나님께 쏟아낸 부정적인 감정을 이해하지 못하여 욥의 마음을 후벼내는 말만 쏟아냅니다. 욥의 말을 주의 깊게 만일 들었다면은 그가 결코 전능하신 하나님을 우습게 여기거나 대항하고자 하는 마음이 아니라는 것을, 욥이 그냥 고통을 호소하는 울분이라는 것을 이해할 수 있었을 거예요. 그러나 엘리바스는 욥의 말을 주의 깊게도 듣지도 않고 따뜻하게 공감하려는 마음을 가지기, 가지고 듣기보다는 자신이 그 문제를 해결해 주어야만 된다는 책임감을 가진 탓인지 오히려 그들의 관계가 어긋나게 하는 말만 하게 됩니다. 고난당한 친구의 소식을 듣고 멀리서 달려온 마음은 온데간데 없이 비참한 상황만 눈에 보이고 친구의 마음은 보이지 않으니 보이는 현실만을 논합니다. 그러나 어찌 보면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진 사람의 마음의 고통은 육신이 받는 고통의 무게의 영향보다 더 커서 사람에게 큰 데미지를 일으킵니다. 마음의 고통을 덜게 되면은 육신의 고통이 치료되는 알 수 없는 일들이 의학계에 번번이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을 보아서 마음의 고통이 얼마나 힘든 것인지를 우리가 알 수 있죠. 엘리바스는 하나님께 대항하는 교만한 자가 얼굴에 살이 찌고 허리에 기름이 엉길 정도로 잘 살지라도 끝내는 황폐하게 되어 그 돌무더기에 묻어지는 그런 죽음을 맞이하게 될 것이라고 말해요. 악인의 재산이나 모든 것은 이내 다 사라지고 어, 그림자가 사라지듯이 그도 사라지고 말 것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을 의지하고 산 악의 보상을 받게 될 것이고 이내에 마른 나뭇가지처럼 시들어버리고 다시는 움을 틔우지 못하게 된다고 격앙되어 하는 말만 퍼붓습니다. 물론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죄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죄라는 말이 맞기는 해요. 그러나 하나님은 죄 지은 자에게는 정죄하기 이전에 언제든지 죄를 회개할 수 있는 시간을 주시는 분입니다. 죄인이 돌아오기를 기다리는 하나님의 마음은 마치 아흔아홉 마리의 양이 우리에 있어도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을 찾기 위해 온 산과 골짜기를 뒤집고 다니며 그 찾아다니는 그 목자의 심정과 같습니다. 찾기까지 기다리고 기다리는 자비롭고 은혜로운 사랑이 가득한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엘리바스의 말처럼 죄에 대해서 먼저 심판하고 정죄하기에 바쁘신 분이 아니에요. 죄인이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끝까지 기다리시는 은혜로우신 분입니다. 엘리바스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마치 하나는 알고 둘은 모르는 사람과 같고 심하게 말하면은 그는 경박한 말만 한 사람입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지금 내가 하나님 자리에 앉아 판단하고 정죄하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좋은 마음으로 시작한 관계나 일이라도 감정이 상하게 되면 어그러진 말과 행동으로 관계가 깨어지거나 일을 그르치는 일들이 많습니다. 그런 우리를 누구보다 잘 아시기에 하나님은 그 무엇보다도 너는 내 마음을 지키라, 그 마음이 바로 생명의 근원이라 말씀하신 줄 압니다. 그러므로 마음을 제어하지 못해서 성읍이 무너지고 성벽이 사라지는 것 같이 그런 어리석은 결과를 만들지 않도록 언제나 성령의 지혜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그 말씀 따라 살아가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